씨의 그러면 공부에서 남주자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오키오기입니다. 오늘 헌혈을 하러 가는데요. 요즘에 코로나로 피가 부족하대요. 일단 맛있는 밥을 든든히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맛있게 밥 먹고 이제 헌혈의 집에 왔는데요. 일단 촬영이 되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응? 되게 많은데 뭔가? 안 되면 검사하고 안 되면 그냥 가는 거죠. 좀 긴장되지요. 요즘에 헌혈 많이 안 하러 오시잖아요.
맞아요. 지금 재고가 2일분 정도 있어서 오늘 아마 처음 헌혈하셔서 제가 드리는 거고요.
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.
음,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전 167이요.
몸무게.
50, 50, 50.
이쁘시네. 입원 수술 경련 이식 수술 문신 임플란트. 헌혈하시는 게 수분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랑 똑같아서 탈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네네, 다 드시고 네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에요?
왜요?
쌤은 안 되다뇨.
안 된대요. 제가 45kg 미만이라.
<laughs> 일단 저 물 마시고 그러면 준비하고 피 뽑을게요.
네. 임문영 팀장님이잖아요.
어머! 팀장님 인사해주세요.
음.
이렇게 모르게 오시는 거예요?
아니요. 다 하셨어요?
어, 다 했어, 나는. 다 끝났어. 응?
어지럽진 않으시죠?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죠? 이렇게 또 팀장님을 만나서 영상 올릴 게 또 생겼네요.
<laughs>
그쵸? 이문영 팀장님. 인사. 안녕. <laughs>
반갑습니다.
고객님 혈액형은 어떻게 되세요?
A형이요?
네. 혹시 기념품은 어떤 걸로 드리셨어요?
저는 헌혈 기부권으로 해주세요.
네, 그럼 기부권으로 드리겠습니다.
네.
기부권은 지금 +1 행사존이어가지고 5,500원 기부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, 이렇게 헌혈 증서도 받았어요. 그리고 기부권. 기부권 받았는데 여기 뒤에 보면은 어디에 기부가 되는지 나와 있어요.
헌혈한 소감은요, 뿌듯한 느낌? 그리고 기부권도 할 수 있으니까 뿌듯한 게 두 배예요. 오늘 처음 헌혈을 해본 거였거든요. 여러분들도 여건이 되시면 헌혈을 해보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무섭지 않다는 거. 바늘 별거 없다.
고객님 혈액형은 어떻게 되세요?
A형이요?
네.